안녕하세요. 시우티비예요. 오늘은 제 친구 개, 닉네임을 개구리라고 불러주려는데 개구리와 함께 팽이를 해볼 거예요. 제 개구리는 잠실에서 일 등을 했어요. 베이블레이드. 먼저 그리고 이, 여기 보이는 건 우리가 쓸 팽이들이에요. 먼저 이제 팽이 대결을 시작할게요.
이상해.
뭐 먼저 사용할 건가요, 당신?
당신은?
당신은?
당신은 누구십니까요?
나, 저는 발키리 먼저 사용할게요. 오, 뭐야. 뒤를 왜, 뒤를 왜 그게. 먼저 시작해볼게요. 쓰리, 투, 원, 고.
잘가 발키리.
이거는, 이거는 안 닿지. 이건 너가 봐도 안 닿지.
무효예요, 무효.
무효? 이거는 상대가 봐도 안 닿아서 무효라고. 이건 편집해. 아니다.
쓰리, 투, 원, go.
또, 어, 자, 쫓아가는 발키리. 옆.
쫓아가는 게 아니라 그냥 두드려 패는.
오. 잠깐만. 속도 너무 다르.
페가서스 불쌍해 죽겠는데.
아, 누가 이길까? 오, 이겼어요.
에, 두 번째는 죽어라. 무조건.
한 번 쓴 애가 죽음, 이기면은 계속 쓸 수 있어요.
어, 얘 못 쓰겠네, 그럼.
어, 너는 못 써. 먼저 저는 똑같은 팽이로 가고 쓰리, 투, 원.
포이즌 히드라 브이에스 발키리 두둔.
과연? 오!
어, 내가 버스트 나겠지?
역시 이겼.
무승부입니다. 아, 이게 내 거네.
나도 버스트 났네? 나도 버스트 났네요.
어쨌든 무승부입니다. 두둔.
뚜둥. <laughs> 다시 합니다. 똑같은 팽이로 쓰리, 투, 원, 고.
쓰리, 투, 원.
오, 겨우 살았어요.
버스트 나겠죠? 한 명이? 뭐지?
또 버스트.
그냥 이 팽이! 그냥 죽은 걸로 해요.
둘 다 죽은 거?
둘 다 죽음습니다. 그냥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안 돼.
게, 그럼 계속 할게요. 계속.
어. 나는 그 대신 아니다. 난 계속 할게. 넌
쓰리, 파이브, 포, 쓰리, 투, 원, go.
승부가 날 때까지는 팽이를 바꾸거나. 사, 쓰리, 투, 원. 안정적이겠음.
지금 어, 포이즌 히드라가 버스트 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뚜시, 뚜시, 뚜시.
졌다, 졌다.
내가 졌다. 어?
아.
버스트 피니시.
근데 이거는 그냥 점수, 이거는 점수가 아니라 이기는 거야.
점수 내기 아닙니다. 어, 포이즌 히드라 데코 칠한 게 이겼고요. 네. 어, 그럼 나 근데 이제 페가소스, 헤븐 페가소스. 아, 불쌍해. 쓰리.
레이언만 못 쓰는 겁니다.
네. 쓰리, 파이브.
잠깐만요.
네.
저 최강조 할래요, 제. 제가 가장 많이 썼던 요즘 최근에.
파이브,
four, three, two, one, go.
쓰리, 투, 원, go. 락 리버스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실제로 절대 안 될 것 같은. 아수락은 지금 어, 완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또 졌네요. 또 졌네요.
어, 지금 페가서스 또 이겼죠? 그다음 전설의 전설의 뽑기 진짜 힘든 오딘 두둔 너가웃 오딘.
지금 질 수도 있겠는데요? 데코 칠하는 영상도 나중에.
어, 나중에 올릴게요.
<laughs> three, two, one, go.
One, go. 어, 잘가 오딘.
이건 그냥
근데 이건 다지 않았기 때문에 이건 어, 어, 이건 괜찮죠?
응. 똑같은 걸로.
이거 방금 아쉽게 무효 배틀.
three, two, one, go.
아, 엄청 센 팽이 나와버렸네. 버스트 승리.
아니, 잠깐만, 아직 이거까지야.
하지만 이거는 어, 이겨봐야 어차피 승리.
이기면은
어차피 졌습니다. 네. 잘 가세요. 두둥.
지금 나 세 개밖에 안 남았어.
몇 개 골랐는데요? 여섯 개 골랐죠?
응.
어, 저 다섯 개 골랐습니다. 어, 이번엔 사기킬 가겠습니다.
이렇게 손으로 안, 아, 손으로 해.
네, 힘흡수가 좌회전이야? 좌회전이네? 좌회전이면 그냥 한 수밖에.
아, 이거 낄 수가 없어.
런처로 하면 진짜 약하고 힘흡수만 하면 무조건 over finish를 내는 약한 팽이. 드레인 파브닐 아토미까지.
나는
못 쓰죠? 내가 이겼는디?
three, two, one, go.
걔 내가 이겨서 못 쓰는디?
오, 이겼다!
니 근데 걔 못 쓰는디?
아니야, 얘, 아, 얘, 얘를 못 쓰는 거야.
어? 어 그럼 일단 일 점을 얻어 또 아, 하지만
삼 대 삼 대결이야. 삼 대 삼인데.
두둥 이제 삼 대 삼입니다.
three, two.
잠깐만 타임 타임. 지금 런처를 안 바꿔서 쓰리, 투, 원, go, 슛! 포이즌 가드. 근데 락이 너무 약해요.
오, 락!
어, 잘 가셈.
락!
하지만 곧 있으면 곧 있으면 어, 어, 베놈도 가게 되겠죠.
락으로 이겼죠?
두둥.
걔 죽었어. 맨 처음에 죽었어. 아니야.
어쨌든 이거 얘, 얘 살아 있고요.
아니, 뭐.
쓰리,
잠깐만, 몇 분 욕하됐지? 육 분이네.
쓰리, 투, 원, go.
three, two.
소리가 팽이 아스무로.
아, 두둥. 흔한 남매 따라잡기 아닙니다.
아니, 흔한 남매 얘기를 하면 어떡해.
두둥.
살아. 아니, 아까 전엔 진짜로 얘 오버 나왔는데.
역시 강해. 얘 이겼습니다. 이렇게 오버 난 거 얘입니다, 분명히.
아, 이렇게 나와요.
그 다음 팽이 꺼내주세요. 어, 버스트 내버리겠습니다. 넌 내 동생이야, 기술. 어, 좌회전입니다.
아, 잠깐만.
좌회전이에요.
잠깐만, 좌회전 런처 좀 갖고 올게요. 어. 기다려, 기다려, 거기서 기다려. 잠깐만요. 저 잘 되는지 좀 보게요. 이거 안 될 때가 있어서 종종. 어, 잘 된다.
아, 지금 하겠습니다.
저 버스트 났어요.
쓰리,
잠깐만.
투, 원, go.
와. 잘 나오고 있죠?
포이즌 가드. 어, 버스트 누가 하나가 버스트 날 확률이 아니면 누가 스태미너. 아, 지금 좌회전 중에 제가 아주 강한 놈이라 지금 질 수도 있어요. 질 수도. 또,
아직 몰라.
아, 제발. 제발.
데미지로 승부하자, 이거.
데미지 승부면 지금, 어, 바하무트가 세요. 아, 데미지 승부라니.
이겼다, 이겼다.
아, 졌네.
와, 겨우 이겼어요.
얘 오딘.
위기를 해봐.
근데 너 여섯 개니?
거의 다 끝났다.
일단 여섯 개나 있으니까 지금 저 다섯 개거든요. 이따가 혹시 지게 되면 나 팽이 하나 게스트로 하나 다시 갖고 오겠습니다.
안 돼.
쓰리,
너가 이렇게 한다 했잖아. 다시 갖고는 거 없어.
쓰리, 투, 원, 고.
<laughs> 이거는 한, 이거는 갖고 오게.
와, 근데 혼자 버스, 혼자 오버됐죠?
이거는 무슨 소리야.
혼자 오버 됐죠?
이렇게 돌다가 여기 부딪혔잖아.
그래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두둥
갖고기 안 된다니까.
남았습니다. 응?
갖고기 안 된다니까.
여섯 개나 있잖아.
아, 너, 너는 너가 안 한다 했잖아.
쓰리.
이제 끝낼게요. 다른 영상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응? 이렇게 끝낸다고 신기하구만.